반갑습니다. 페페코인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우리의 페페코인이 급락이 나와준 다음에 반등이 나와주나 싶었더니 오늘로 하여금 약 6% 정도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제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올 경우 이 추세선 라인까지는 이탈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지금 정확하게 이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좀 냉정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여기서 바로 급등이 나온다라기보다는 횡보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좀 나와줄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아마도 몰려있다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고 상당히 좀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우리의 페페코인이 그럼 어디까지 좀 빠졌다가 이 돌려나가는 흐름이 나와줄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니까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차트를 크게 보신 다음에 이때의 고점과 저점을 좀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이어보면 여러분들 우선은 1차적인 저항대가 되는 구간 0.382 구간을 뚫어내줘야 합니다. 이 자리를 뚫어내주면 다음 구간은 0.628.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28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0.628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자리에서 한 번의 저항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라고 바로 매도는 하지 마시고요. 0.5, 이 0.5 자리에서 자리를 좀 지켜낸다. 그랬을 때는 다음 구간에서 0.628 구간을 뚫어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건 정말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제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잖아요. 그럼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준다. 그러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보여줬죠. 이런 식으로 21일 동안 41% 그리고 22일 동안 32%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때 다 타점들 잡아가지고 우리 페페코인 우리 평단가라도 낮출 수 있게 다 공유를 좀 시켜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때 평단가를 좀 낮추신 분들 정말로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라면 이러한 수익들 언제든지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지금 페페코인 현재 차트잖아요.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아직 매수 타점은 뜨지 않았습니다. 지표도 보시면 조금씩 초록색 구간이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이 말은 즉슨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다라는 뜻이고, 웬만하면 여러분들 돌려나가는 자리, 안전한 자리에서 이 매수 타점이 딱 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점이 딱 뜬다라고 했을 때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페페코인 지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페페, 페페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당분간은 채널을 좀 키우기 위해서 무료로 100% 무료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셔서 페페코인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텔레그램방 안에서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메디블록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 매수가는 6.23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그러면 오전 8시 55분에 메디블록이 얼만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면 정확하게 오전 8시 55분부터 6.23원에서 무려 22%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10%씩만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300%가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한 달이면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3천만 원, 무려 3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은 메디블록을 22%, 그리고 어제는 UX링크를 22%, 그리고 그제는 보시면 바운드리스를 58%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코인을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두시면 여러분들은 편하게 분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투자를 좀 하신다라면 하루에 10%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코인 시장이 좀 어떻죠? 반등이 나와준 다음에 너무나 조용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조용함이 진짜로 무서운 겁니다. 왜냐면 지금이 바로 강세장의 직전 패턴이 그 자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의 구간이 기회가 되는 구간이다 라고 항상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 그도 그럴 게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리면 최근 댄 감바데오라는 유명 애널리스트가 리스크 모델 데이터 공개를 했는데요. 놀랍게도 이게 2017년과 그리고 2020년 강세장 시작 직전이랑 거의 똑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 숫자만 보면 이 비트코인 리스크가 49.4로, 즉 중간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근데 알트코인들은 22.5로 완전히 저평가된 구간이에요. 이 조합이 과거엔 항상 알트코인 랠리 직전에 나왔던 수치인데요. 즉 지금 시장은 폭풍 전의 고요 상태라는 겁니다. 눈에 띄는 상승은 아직 없지만 on-chain 지표들이 이미 반등 신호를 걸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1년 이상 움직이지 않던 이 비트코인들의 물량들이 전체의 69%입니다. 이건 2017년 강세 직전과 거의 같은 수준인데요. 그리고 MVRV 지수도 여전히 48%로 저평가. 이 두 지표가 동시에 이렇게 나온 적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바데오는요, 이러한 패턴이 날 때마다 3개월 후에는 69%, 1년 후에는 무려 75% 상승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즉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일 수 있다는 건데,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은 중간 리스크 단계이고 알트코인들은 무려 초저평가된 구간입니다. 그리고 on-chain 지표도 완벽하게 강세장 전 단계와 일치를 하고 있고요. 모든 퍼즐이 지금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건 단기 반등이 아니라 새로운 상승 사이클에 문이 열리고 있다라는 신호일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즉 이 말은 뭐냐? 이제 곧 alt 시즌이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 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여러분들, 나는 이런 것들도 좀 알고 싶고 그리고 시드 머니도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2190-5289 번호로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단타로 이 시드 머니를 좀 늘려나갔다가 본격 시즌이 온다. 그러면 시드 머니로 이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본격 시즌 대비를 해서 중장기 종목 코인을 좀 한 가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자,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